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제 마음에 꼭 새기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요. 빌리 그라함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Ignore the cheers and jeers from the sidelines. 주변에 cheers, 뭐 칭찬을 하든지 jeers, 비난이 있든지 주변에 뭘 하든지 다 무시해버려라. Just focus on finishing the race. 끝까지 focus on finishing the race. 끝까지 달려가는데, 완주하는데 집중하라라는 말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사람들의 인기에, 사람들의 이야기, 와 잘한다, 한은택 목사 뛰어나다, 이런 cheers, 칭찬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아이 저 목사 좀 이상해, 어떻게 저럴 수 있어라는 억울한 비난이 몰려올 때 그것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just focus on finishing the race. 하나님이 주신 그 경주를 끝마치는데 집중할 수 있는 것. 제 평생의 모토입니다. Just focus on finishing the race. 제가 그래서 저희 교인분들에게 꼭 부탁하는 건 여러분 이 부족하고 못난 목사를 위해 꼭 기도해 주십시오. 사람 눈치 보지 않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제가 부탁을 하거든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1장 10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겠느냐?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사만 그런 것 아닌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이요, 박수 쳐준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비난한다고 너무 또 기죽지도 마십시오. 사람들은 쉽게 변합니다. 조석 변개라고 하죠. 아침, 저녁, 저녁, 아침 쉽게 쉽게 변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 칭찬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고 그 비난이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거기에 내 인생을 의탁하면 사람들의 칭찬이 내 인생을 붕붕 뜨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비난이 내 인생을 무너뜨리겠죠. 요한복음 2장 23절에 보시면 성경이 그래요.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 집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참 감동을 받았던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떤 예능에서 한 출연자를 가운데 놔두고 동료들이 그 주위를 쫙 둘러쌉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그 미주라는 연예인인데요. 그 미주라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막 소리를 치면서 응원을 해주는데 이게 감동이었어요. 그 미주라는 연예인을 가운데 놓고 주변 동료들이 돌아다니면서 큰 소리로 미주야, 너 잘하고 있어. 너 잘 달려가고 있어. 너 최선 다하고 있어.
출연자들이 사방을 돌면서 동료들의 그 소리를 듣는데 울컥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 장면을 보는데 제가 참 울컥했어요. 왜냐하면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았거든요. 그 프로그램, 그 TV 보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족하고 모자란 목사에게 제 사방을 주의 임재로 감싸주시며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은택아, 너 잘하고 있다. 너 최선을 다하고 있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뭐라고 칭찬하든지, 뭐라고 비난하든지, 은택아, 내가 알고 있다. 은택아, 잘하고 있다. 저에게 주시는 감동과도 같은 말씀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Ignore the cheers and jeers from the sidelines. 주변에 여러분을 칭찬하든지 비난하든지 상관하지 마십시오. 주변 사람들의 평판에 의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거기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거기에 좌지우지 될 만큼 가벼운 인생이 아닙니다. 시편 121편 1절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오해를 당할 때가 있죠. 때로는 뜻하지 않는 비난을 혹시 당하셨습니까? 가슴을 치며 억울하고 내 인생이 무너진 것 같고 그런 주변의 평가 때문에 너 인생은 끝났어 라고 그들의 평가 때문에 내 마음이 무너지고 낙심될 때가 분명히 있더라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주변의 시선이요, ignore 하라는 거예요. 무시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just focus on God's words for you. 하나님의 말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아들아, 잘하고 있다. 딸아, 잘 달려가고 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와 말씀에 focus on, 집중하시길. 그랬을 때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이 레이스를 finishing, 완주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합시다. 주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주의 말씀에 집중할 때 새롭게 일어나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